개념을 이해하셔야 돼요. 매뉴얼이 뭐냐? 초등학생들이 보면 딱 아는 거. 막 설명을 구구절절해가 대학교 논문처럼 하는 게 아니고요. 초등학생 수준에서 봤는데 딱 아는 거. 그래서 매뉴얼은 글자만으로 하는 건 어려워요. 그래서 사진이나 이미지 이런 게 첨부가 되면 좋습니다. 이 작은 가게 성공 매뉴얼 책 보면 좀 도표 이런 게 많이 나와 있지 않나요? 그러니까 읽어보시면 술술 읽힙니다. 아닌가요? 자, 이 작은 차이지만 조직의 수준이 결정될 거예요. 이건 내 자료야, 이건 내 필살기야, 이건 내만의 고객 노하우야, 이거 우리 거야. 네, 자, 그래서 잠깐 뭘 해보냐면요, 요거 하고 한 잠깐 쉬어갈게요. 자, 아이디어 노트 한번 펴보실까요? 아이디어 노트. 자, 아이디어 노트 없으면 그냥 메모장에 한번 써볼게요. 자, 아이디어 노트가 이래 있으면 저는 아이디어 노트에 요 부분에 만약에 기척 시스템이라고 적고 그 기척 시스템에 대해서 이런 느낌으로 한번 적어봤습니다. 그래서 선배님들도 잠시 한 3분 정도 여기 기척 시스템이라고 적고 이런 식으로 1, 2, 3이라고 하든 적는 시간 잠시 드릴게요.